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주 너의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사탄을 물리치고 멸하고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사탄은요, 그 가운데 말씀으로 물리침을 당하고 사탄은 패배하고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떠나가게 되었는데 이 마지막 부분에 그가 떠났다고 그 시험이, 사탄의 역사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다 같이 읽었던 말씀이지만 누가복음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아멘. 사탄이 패배하고 그냥 떠나가고 멸망당한 것이 아니라 사탄은 여전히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탄은 이야기합니다. 그래, 지금은 내가 졌다. 그런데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 조금만 틈이 보이건 틈이 보이거든 내가 다시 돌아온다. 내가 다시 돌아오고 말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이 사탄의 역사, 사탄의 시험, 사탄의 공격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누가복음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예요. 사탄은요, 얼마 동안은 우리를 떠날 수 있지만 우리가 틈을 보여주면, 우리가 신앙이 믿음이 약해지면, 우리가 신앙이 게을러지면 다시 우리에게 돌아와서 우리를 삼키려고 역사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죽이려고 역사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여주신 거예요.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때, 여러분이 성령 충만할 때 우리는 사탄에게 틈을 보이지 않게 됩니다. 사탄을 넉넉히 이기고 사탄의 공격을 볼 수도 있고 사탄의 공격을 멸할 수도 있고 한순간도 사탄에게 공격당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